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발렌시아를 떠난 후 마요르카에서 무럭무럭 잘 성장하고 있는 이강인의 인기가 폭등하고 있는데요. 지난 바야돌리드와 경기에서 마요르카의 아기레 감독의 선택은 이강인의 후반 교체 투입이었습니다. 왜 후반에 투입했나 이유를 여러가지로 자료를 찾아보았더니 바야돌리드는 레알의 강력한 공격을 후반 종료 직전까지 막아내다가 벤제마에게 후반 종료 직전 피케이골과 필드골을 내주며 패배했는데요. 아마 아기레 감독은 그 경기에서의 바야돌리드의 후반 수비 집중력 저하를 주목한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후반 십칠 분 이강인을 교체 투입시킨 것은 아기레 감독의 신의 한 수였고, 후반 투입된 체력 만땅의 이강인은 기회 창출 네 번, 큰 기회 한 번을 만들며 맹활약했고, 종료 직전 이강인의 환상적인 왼발 크로스가 마페오 맞고 프레츠 득점으로 이어지며 결국 바야돌리드를 잡는데 큰 일조를 하게 된 이강인이었습니다. 이강인은 현재 십육 라운드까지 진행된 라리가에서 큰 기회를 창출하는 부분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리즈만과 함께 여덟 개를 기록하며 공동 이 위에 랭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강인 선수 밑으로는 몸값 약 칠백억 원의 바르셀로나의 우스만 뎀벨레, 천백사십억 원의 몸값을 자랑하는 레알의 호드리고, 천오백억 원의 몸값을 자랑하는 레알의 비니시우스가 랭크된 것만 봐도 이강인이 그리 강하지 않은 마요르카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강인이 이렇게 강팀도 아닌 마요르카에서 큰 기회 창출 능력을 보여주자 당연히 프리미어리그 클럽들도 이강인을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강인의 이적 뉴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컷오프 사이드는 애스턴 빌라가 라리가 에이스에게 영입 제안을 제출하고 뉴캐슬은 애스턴 빌라를 능가할 수 있다라는 기사를 공개했는데요. 애스턴 빌라가 마요르카의 한국 공격수 이강인에게 영입 제안을 제출했다. 피저지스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십일 세의 이강인은 우나이 에메리의 관심을 끌었고, 새로 임명된 에메리 감독은 이번 달에 이강인에게 마요르카 탈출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분명히 이강인은 이번 달 마요르카를 떠나고 싶어하며 마요르카는 이강인에 대한 영입 제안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보고서는 이강인의 이적료를 천오백만 유로를 예상하고 있지만 아스톤 빌라는 약 천삼백오십만 유로를 제안했다고 말했다. 한편 애스턴 빌라는 이강인을 영입하려는 유일한 프리미어리그 클럽이 아니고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최대 천칠백만 유로, 약 이백이십칠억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 뉴캐슬과 경쟁에 직면해야 할 것이다. 이십일 세의 이강인은 윙어뿐만 아니라 공격형 미드필더로도 활동할 수 있고 우나이 에메리와 에디 하우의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다.
두 프리미어리그 클럽 모두 파이널 서드에서 더 많은 퀄리티와 깊이를 추가해야 하고 이강인은 장기적인 관점의 영입이 될 수 있다. 뉴캐슬은 확실히 재정적으로 더 유능하고 선수가 애스톤 빌라로 이적하는 대신 뉴캐슬로 합류하는 것을 선택할지는 지켜봐야 한다. 이강인은 정기적으로 뛸 수 있는 클럽에 합류해야 하고 아스톤 빌라는 이강인에게 그러한 확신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을 것이다. 뉴캐슬에는 생 막시멘과 같은 선수가 있다. 라며 현재 아스톤 빌라의 에메리 감독과 뉴캐슬의 에디 하우 감독 역시 라리가에서 폭풍 성장하고 있고 약팀에서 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기회 창출을 하고 있는 이강인에 대해 관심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발렌시아에서 경기 자체를 아예 뛰지 못했던 이강인이 닭 주전이 가능한 아스톤 빌라를 선택할지 생 막시멘과 경쟁해야 하는 뉴캐슬을 선택해야 할지는 지켜봐야겠네요. 출전 기회가 주어지자 엄청난 공격적인 재능을 보여주고 있는 이강인을 얼마 안 있으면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어디를 선택하든 이강인의 멋진 활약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구독자가 이만 명이 넘었는데도 알림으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백 명도 안 되는 상황인데요. 이왕 구독하신 거 저의 영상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게 알림 설정도 풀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